제가 쓴 시나리오가 일 회차 안에 다 들어가는지, 분명히 그 시간이 쫓길 텐데 그 시간을 좀 잘 활용하는 게 좋고, 어떻게 하면 좀 빨리 찍을 수 있을까, 아, 왜 이렇게 안 끝나지? 좀 웬만하면 빨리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중요시 여기는 편이고, 필요한 그림만 찍느냐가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 내 주변에 있는 그 함께할 그 사람이 잘하는 게 뭔지 먼저 물어보고, 최소한의 서 있기만 해도 재미있게끔, 혹은 어색하게 대사를 내뱉어도 재미있게끔 어, 자막을 어떻게 만들면 되겠다, 혹은 브이제이로서 내가 내 목소리를 시간을 잘
결국 또 그 얘기네요. 시간 계획을 잘 짜는 거하고 그 어떤 스텝이나 연기자를 잘 배려하는 거.
네.
바쁘신데 와주셔서 진짜 어, 감사드려요.
네. 아, 아닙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서준범 감독님은 사실은 누구나 다 알만한 어, 그런 작품을 감독하시고 연출하셔가지고 예, 사실 선망의 대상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아닙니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까지 그 연출한 작품들
제일 유명한 걸로는 이마트 스윗맥주 광고가, 그리고 최근에 했던 거 이제 KCC 박찬호, 그거 말고는 뭐 티비씨에프로는 뭐 유병재 씨 나오는 오션월드 광고, 제시 나오는 풍신 게임 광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뭐 좀 예상이 가긴 하는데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다면?
네네. 음, 네네. 음. 뭐 아무래도 이제 광고제에서 좀 상을 많이 탄 이마트 광고가 또 저의 대표작이기도 하고, 음. 또 지금 제가 새롭게 회사를 차려서 음. 이렇게 이런 또 지금의 영광을 안겨주기 한, 주게 한 좀, 네, 저 결정적인 작품이기도 해서 이마트 광고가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촬영, 그 마-, 뭔가 만들어내는 과정은 뭔가 준비를 열심히 하는 과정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촬영 전에 촬영에 임박해서, 어, 어떤 거를 많이 신경을 쓰는지.
음, 저는 조금 특이한 편인데, 그러니까 제가 사실 또 뭐 연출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경영학과 나와가지고 그냥 아둥바둥 하나하나 부딪히면서 했던 사람이라 그런지, 옛날에는 연출 겸 피디를, 그러니까 프로듀서를 같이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예산이라든지 뭐 시간을 쫓기지 않는다든지 좀 그런 걸 좀 저는 중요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통 광고는 일 회차인데 제가 쓴 시나리오가 일 회차 안에 다 들어가는지 그거를 좀 체크하는 게 좀 중요하게 여기고, 좀 너무 길 것 같으면 좀 쳐내기도 하고, 혹은 좀 적당히 타이트할 것 같으면은 어떻게 하면 좀 빨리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또 동시에 그 이유가 아까 또 제 성격 보시면 좀 원만하고 유쾌하기도 한데, 그거는 좀 다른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좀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혼자 독고다이로 나만 유쾌하고 나한테만 집중한 어떤 일을 했으면 다른 스태프들은 좀 불편해한다거나, 아, 왜 이렇게 안 끝나지? 뭔가 불만이 쌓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백날 제가 긍정적이어도 그 현장이 좀 잘 돌아가지 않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함께하는 스태프들이랑 웃으면서 농담 따먹기 하면서 일을 하고, 그들한테 내가 약속된 시간보다 빨리 끝내고 뒤풀이를 한 잔 더 하러 가자 이렇게 좀 외치는 게 좀 많은 편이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적 여유에 따라서 좀 연출을 어떻게 할지 좀 웬만하면 빨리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중요시 여기는 편이고, 애초에 기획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처음에 나왔던 기획이 제일 좋은 기획이라고 생각하는 좀 편이 있어요. 그 다음부터 살 붙일 수는 있지만 원초적이었던 그 기획이 제가 기계적으로 또 어떻게 장치를 부여한 것보다 나을 수 있을까? 그랬을 땐 좀 즉흥적으로 나왔던 게 좋아서 생각보다 기획적으로 많이 고민하거나 준비를 하진 않는 것 같고, 저는 어떻게 하면 빨리 찍고 <laughs> 놀 수 있을지, 현장에서 어떻게 유하게 분위기를 가져갈지 좀 이걸 많이 생각하는 편입니다.
정리하자면 시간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거를 중요시 하는군요.
맞습니다.
그렇죠. 뭐 어떤 필요 없는 것, 뭐 장소 이동이나 뭔가 그 준비물이 빠져서 어, 시간을 낭비하는 거, 뭐 이런 거를 최소화 어, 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네. 하고 또 그런 건 어차피 또 전문 인력인 프로듀서분들을 제작팀이 되게 잘 챙겨주고, 오히려 감독으로서 얼터컷을 얼마나 적게 찍느냐, 혹은 내 머릿속에 확실히 그림이 있어서 필요한 그림만 찍느냐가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보드를 좀 많은 컷들을 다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 그 스태프들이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최대한 배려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회사 홈페이지 가보시면 한 광고가 만들어질 때 항상 저희 그 현장의 메이킹 필름을 저희가 별도로 꼭 만들어요. 그걸 보면 항상 감독이 농담 따먹기 하고 있고, 다른 스태프들도 서로 막 놀리고 장난치는 와중에 또 어, 그런 현장에서 이런 잘된 광고가 나왔다고 하면 또 저희도 더 뿌듯해가지고, 현장도 재밌는 광고임에도 불구하고 현장도 재밌다, 이게 좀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음. 그 편집은 누가 하나요? <laughs>
예전엔 제가 다 했는데 이제 조감독들이 있어서 가편집은 조감독들이 하고 디테일이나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를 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촬영에 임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 그 안 되는 것들도 조금 패턴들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뭐 그 중에서 안 되는 것들이 뭐가 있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좀 마음가짐이라든지 뭐 그런 대처라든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네네. 음. 일단 연출자로서 시간에 분명히 쫓기게 될 일이 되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시간에 쫓기는 거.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생각했을 때 사전에 생각하면 아, 이 컷은 삼십 분이면 찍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배우가 엔지를 작게 낸다든지, 혹은 그 자리에서 옆에서 아주 먼 데서 개가 짖어가지고 계속 사운드 엔지 때문에 잘못된다든지, 혹은 찍다가 구름에 해가 가렸다가 나왔다 나, 그거의 반복 때문에 기다렸다 찍다 기다렸다 찍다 하면서 시간이 delay 된다든지, 시간이 delay 되는 걸 제가 자꾸 생각하는 이유는 delay 될수록 제가 원하는 컷을 못 찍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쳐버리니까.
네, 하고 주, 준비된 시간은 예를 들면 로케이션 섭외가 세 시까지도 있는데 그때까지 다 못 찍고 그 다음으로 이동했을 경우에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없을 때는 요것만 찍고 여유가 있으면 이것까지 찍는다라는 좀 가정을 많이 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간을 봐가면서 아, 지금 내가 좀 여유롭게 연출해도 되겠다, 혹은 이런 실험도 한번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구나, 이렇게 하기도 하고, 예를 들면 또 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되게 금방 찍은 컷이 있으면은 거기서 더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세이브한 다음에 다른 데서 또 그 시간을 할애하기도 하고 하면서 분명히 그 시간이 쫓길 텐데 그 시간을 좀 잘 활용하는 게 좋고, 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촬영을 준비하는데 촬영 세팅과 바라, 그 바라시 정리하는 시간, 네, 그것들을 많이 계산하지 않아요. 거기에 이동 시간, 심지어 또 휴식 시간도 존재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한 시간에 오 분씩만 조금씩 누락이 되더라도 끝날 땐 이미 한 시간이 지나서 delay 돼버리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참 경, 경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저, 뭐 저는 좀 그렇진 않지만 만약에 시간이 많이 없을 경우 혹은 좀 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감독과 배우는 좀 많은 얘기를 좀 나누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좀 셀럽분들이랑 많이 하는 편이라서 촬영 당일 아침에 만나는 편이거든요. 그때 그래서 영화나 뭐 제가 자체적으로 어떤 영상을 찍을 때보다 좀 더 어려운 편이긴 한데, 그때 최대한 틈을 내서라도 좀 짧게 얘기하더라도 좀 그를 좀 더 수월히 설득시킬 수 있는 것들을 좀 멘트를 생각을 해서 좀 그들이 초면에 보는 어린 광고 감독을 만났을 때 그래도 온 마음을 담아서 좀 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그 셀럽 정도 되면 어떤 이 촬영장에서 어, 자기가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뭐 그런 거를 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게 또 이제 셀럽마다 다른 게, 예를 들면은 셀럽이 배우 출신이다. 배우, 배우를 셀럽으로 썼으면은 언제나 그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익숙하니까 문제가 없는데, 제가 뭐 예를 들면은 뭐 가수라든지 뭐 전혀 연기를 해보지 않았던 어떠한 유명인사를 섭외를 했을 경우에는 그들도 그게 되게 어색하고, 이 그리고 또 제가 시키는 게 되게 노멀한 연기를 시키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정말 큰 재미를 주기 위한 어떤 과한 연출을 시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들 좀 적응하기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그걸 좀 잘 달래서 네, 하죠.
결국 또 그 얘기네요.
시간을 잘.
시간 계획을 잘 짜는 거하고 그 어떤 스텝이나 연기자를 잘 배려하는 거.
네.
예. 그러니까 스텝이나 연기자가 잘 그 어떤 작업에 임할 수 있도록 뭐 배려하는 역할이 감독으로서 굉장히 중요하군요.
그러니까 이거의 전제 조건은 연출이 스스로 연출을 잘할 경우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연출에 대한 얘기는 좀 잘 많이 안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언제나 저는 나는 잘할 테니 내가 스스로 내 통제 밖에 있는 것들을 잘 챙겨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좀 그런 편입니다.
어. 그 돌발 질문 하겠습니다.
네네.
그 나는 잘 할 수 있다.
네.
에, 그런 거는 사실 어떤 훈련에, 자기 스스로 어떤 훈련을 하기 때문에 나는 잘 할 수 있다.
음, 네네네.
나는 여기서 어, 어떻게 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다. 이런 베이스가 되는 거잖아요.
네네.
어, 혹시 뭐 마인드 컨트롤이나 뭐 그런 훈련 같은 게 있나요?
그냥 긍정적인 삶의 자세가 일단 베이스인 것 같고, 그것보다는 또 다작을 했던 경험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는 네네네 사실 스무 살 때부터 캠코더를 사서 계속 무언가를 많이 만들어냈고, 그 진짜 다큐멘터리 뭐 도 되게 많이 만들었고, 예능을 만들기도 했고, 단편 영화, 내러티브 있는 것들, 장르에 상관없이 전 영상을 포맷으로 하는 것들은 다 많이 좀 만들어 본 편이라서, 예를 들면 현장에서 어떠한 일이 닥쳤을 때 해결하는 능력은 다큐멘터리를 혼자 찍었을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경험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다큐멘터리는 혼자 브이제이로서 카메라를 들고 이야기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되고, 찍 촬영과 동시에 머릿속에 어떻게 편집할지 생각을 했던 그 경험, 그게 어떠한 돌발적인 상황이 있을 때도 아, 오케이, 지금 이거 못 찍어요? A라는 컷은 못 찍으면 오케이, 알았습니다. 이따 가가지고 B라는 컷으로 내가 대체를 해서 해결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돌발적인 상황을 좀 많이 제가 산을, 서, 산을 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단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에 의한 어떤 임기응변, 융통성, 아, 이런 것들이 자기한테 내재돼 있다고 확신, 아, 그러니까 뭐 자기 믿음이 있는 거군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촬영이 막 대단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하다못해 놀 때도 핸드폰으로 어렸, 옛날부터 아이폰 쓰리지에스 나왔을 때부터 핸드폰으로 되게 많이 찍어왔고, 영상 기능이 있는 것들은 뭐든 상관없이 좀 다작할 수 있는 도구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걸 괜히 어렵게 생각해서 아, 나는 지금 촬영 감독 없고 조명 감독 없어서 다작을 못하는 환경이야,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핸드폰으로 일주일에 한 편씩만 꾸준히 무언가를 만들어내도 다작의 경험은 일 년 안에 누구, 모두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중요한 얘기네요. 그러니까 뭐가 없다고, 뭐가 없어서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곳에서 일단 만들어 보자.
네.
예. 뭐 누굴 보여주든 뭐 안 보여주든 뭐 그런 것. 그래서 음, 그렇군요. 그리고 어, 이게 뭐 이 질문은 좀 중복되네요. 연기자의 캐릭터를 잘 끌어내는데 어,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어, 또 동시에 오디션을 좀 집중해서 많이 한 것 같아요. 네네네. 어쨌든 제가 오디션 현장에서 촬영 현장 당일만큼 연기력을 꺼내는 것도 무리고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 잠깐의 그 만남을 통해서 이 사람이 현장에서 내가 어떠한 디렉을 했을 때 바로바로 반영이 가능할까 혹은 이해할까, 이거를 좀 집중적으로 생각을 해서 오디션을 좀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게 또 잘 되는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아, 아마 저희의 작품을 보면 나왔던 배우들이 또 되게 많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또 제가 그런 걸 많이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지 않을 수 있잖아요. 저랑 잘 맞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맞으면 좀 함께 많이 다작을 하는 편입니다.
음, 그 유병재 씨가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유병재 씨는 또 저와 되게 많이 하죠.
되게 뭐 인간적인 친밀감도 많이 쌓여 있는 그런 형태군요.
네네네. 서로 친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어떠한 시나리오를 썼을 때 되게 잘 살려줄 수 있는 셀럽이기도 하고요.
음. 뭐 그 유병재 씨 말고 혹시 또 다른 그런 셀럽 혹시 있나요?
셀럽은 딱히 없고, 오히려 그냥 셀럽이 아닌 배우들, 그리고 언젠가 셀럽이 될 그들, 그들이랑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거 중요하네요. 언젠가 셀럽이 될 그들. 어, 셀럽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겠네요.
네. 네.
음. 아, 자, 만약에 그 연기자의 어떤 재밌는 캐릭터를 끌어내는 게 이게 서준범 감독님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뭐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어, 뭐 특정한 연기자가 없거나 어, 그런 상태에서 어, 어딘가를 소개하거나 어, 무언가를 설명해야 될 때, 어, 나는 어떤 도구를 이용하겠다, 어떤 수단을 동원하겠다, 뭐 이런 가이드를 한번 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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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젊은 날의 어프 맨 처음에 제 단편 영화 만들었을 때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자원, 인적 자원에 대한 좀 탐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시나리오를 뭐 잘 쓰는 게 있다고 해서 그냥 그렇게 다 썼을 때 그걸 소화해 줄 수 있는 배우 혹은 진행자가 내 주변에 있느냐. 없으면 그거는 사실 안 맞는 옷을 억지로 입힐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 내 주변에 있는 그 함께할 그 사람이 잘하는 게 뭔지 먼저 물어보고, 훌륭 좀 괜찮은 감독이라, 괜찮은 감독이라면 이제 그거에 맞춰서 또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좀 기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분명히 시너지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나를 위해서 직접 시나리오를 기획해주고 작성해주는 감독 연출가한테 온 힘을 다해서 좀 함께 하는 계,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도 뭔가 연기자가 있는데요. 지금 얘기해서. 그런 연기자가 아예 없을 때.
음.
예.
어, 어, 사실 예를 들면은 너무 다양하잖아요.
어떤 소재를 찾겠는가. 어.
예를 들면 브이제이로서 자기의 목소리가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시점을 가지고 있는 브이제이 캠으로서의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영상은 객관적으로 찍되 어떠한 자막을 통해서 뭐 무한도전 같은 거 옛날에 봤을 경우에도 자막에도 어떠한 한 명의 캐릭터가 느껴지게끔 자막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뭐 자막을 통해서 김태호 피디가 느껴진다든지, 혹은 객관적인 어떠한 관객의 입장에서의 자막이 들어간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림을 잘 마-, 매끄럽게 만들어 나가면서 동시에 아, 여기서 어, 자막을 어떻게 만들면 되겠다, 혹은 브이제이로서 내가 내 목소리를 좀 투영을 해야 되겠다, 직접 입으로 말을 하든 자막으로 넣든 좀 이렇게 배우가 없을 경우에는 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최대한, 어, 가지고 있는 게 무언지 확인을 하고 그걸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네.
그러니까 연기를, 어, 연기자가 아니더라도 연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어, 시점을 다르게 한다든지, 그리고 뭐 특정한 사물에 뭐 감정이입을 한다든지, 뭐 인형을 등장시키든지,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그, 그런 것도 가능하고, 또 방금 말씀해 주신 거 생각해보면 저희가 또 셀럽을 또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연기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제가 충분히 많이 디렉을 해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냈었거든요. 그랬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다소 거친 방법이지만 그들은 다 자기가 뭘 하는지 몰라요. 그랬을 때 그냥 죄송하지만 지금 이렇게 얼빠진 표정으로 거기 가만히 서 계시면 알아서 찍습니다. 그렇게 찍고 나중에 편집된 화면을 보면 아주 매끄럽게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연기하다가 그 사람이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재미있게끔 제가 시나리오를 다 기획을 해놓은 거죠. 그들이 연기를 못할 거라는 것도 제가 기-, 이제 염두한 상태로 최소한의 서 있기만 해도 재미있게끔, 혹은 어색하게 대사를 내뱉어도 재미있게끔 기획을 해놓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배우를 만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어떤 셀럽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어색한 연기까지 다 포함을 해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안 될 것까지 다 예상해서 준비를 하라.
네. 네네.
네, 그런 얘기군요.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촬영을 하고 나요. 어, 촬영을 하고 나면, 어, 무언가 그 버리는 컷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예, 그 편집할 때 안 쓰게 되는 컷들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되나요?
네네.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사실 찍을 땐 다 애써서 찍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그 버리는 컷이 많이 없는 편인데.
그럴 줄 알았어요.
네네네. 그, 그,
<laughs> 사실 그런 대답이 나올 거라고.
네, 사실 없는 편인데 그 와중에, 그러니까 저는 또 애초에 편집도 하던 감독이기 때문에 어떻게 편집할지가 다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찍어가지고 남들이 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컷도 안 찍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촬영 감독이나 조 감독이, 아, 감독님 이거, 이거 없이 나중에 편집 가능하시겠어요? 그러면은 뭐 찍어주긴 해요. 뭐 원활한 제가 거기서 말싸움 안 한다든지 뭐 그런 걸 위해서. 근데 사실 안 쓸 각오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저는 좀 필요한 것만 찍는 편인데, 만약에 안 쓰는 컷들이 있다고 하면, 예를 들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웃풋을 만약에 봤는데 정보가 과잉이다. 아, 나는 좀 정보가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예를 들면은 뒤에서 그 여자가 이별한 이유를 나지막히 읊는 씬까지 찍었는데 알고 보니 나 찍고 나니까 앞에 있는 감정만으로도 충분히 그게 설명이 가능하다. 또 요즘에 네티즌들이나 관객들은 콤팩트한 걸 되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정보가 중복된다고 하면 좀 그거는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내가 찍었기 때문에 아까워요. 그 컷이. 필요해서 찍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정보가 중복된다면 과감하게 좀 드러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잘 안 된 것도 있다고 하셨는데, 예.
네네네.
작품 호응이 안 좋을 때 어, 어떻게 대처를 하십니까?
네네네. 제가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잘 만들었는데 마케팅이 안 됐나 보다 생각합니다.
아, 훌륭한데요.
아니, 사실 근데 저, 저는 좀 이게 검, 이게 재수 없는데 제가 만든 것들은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제 눈에는. 그리고 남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편이기도 하고, 근데 그걸 가-, 단순히 숫자로만 판단을 하기에, 근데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마케팅을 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안 본 상태에서 그 영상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재미없다, 재미없는 이유 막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 하곤 해요. 근데 일, 이 주 뒤에 만약에 마케팅을 태웠는데 잘 되고 그게 이제 한번 붐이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바이럴이 되거든요. 그랬을 때 그 단점들은 다 어디 갔냐 이거죠. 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